그리고 프란체스코 운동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지금 자신 스스로도 이, 이 주체가 뭔데고 사람들이 자기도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프란체스코에 들어와서 지금 사역하는 것을 바라보았을 때 그 다음에 내용들이 훤하잖아요. 바로 프란체스코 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나타나는데 수구파와 음수파가 이제 있게 되어진다. 프란체스코를 이어서 지도자를 선출하는 문제로 빚다가 엘리아스라고 하는 사람이 수도 회장으로 되어진다. 그는 수구파다. 프란체스코 바실리카를 짓고, 이 바실리카를 지었다는 것이 수도원이라는 말이죠. 어, 우리가 교회라고 할 때 우리는 교회라고 그러고, 그리고 영어에는 church라 그러고, 스코틀랜드에서는 kirk라고 그러고, 그리고 독일에서는 Kirche라고 그러잖아요. C H E. 이 Kirche라고 그래요. 이 Kirche라든가 kirk라든가 그리고 church라는 이 말이, 이 kirk, 키르이라는 이 말이 그 헬라어에서 쿠리오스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그 주님의 소유격이에요. 주님의 의. 그럼 뭐죠? 주님의 집이다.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말이 우리가 쓸 때는 이 교회라고 써요. 근데 로만 카톨릭은 이런 단어를 안 쓰죠. 로만 카톨릭은 cathedral이라고 하는 말을 쓸 거예요. cathedral이라고요. 이거는 대성당이라는 거죠. 주교가 거기에 있는 교회. 그러니까 그 도시에 딱 하나가 있죠. Cathedral, 대성당. 칼빈이 목회했던 교회도 Saint Pierre Cathedral이에요. 그는 주교가 아마 과거에 있었던 것으로 기억이 나요. 그 다음에 바실리카, 여기서 나오는 바실리카가 있어요. 이 바실리카라고 하는 것은 에, 로마 교회에 네 개밖에 없어요. 그 말은 로마 교황이 거한 장소는 바실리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의 바티칸에 있는 거 바실리카죠. 그 다음에 거기서 조금 로마시에서 남쪽으로 오면은 그 트렌토가 있거든요. 그것도 바실리카예요. 그 본래 교황 거기에 거했죠. 그러다가 지금 바실리카, 지금 그 샌피에로로 갔거든요. 그래서 바실리카는 네, 어, 세계에서 네 개밖에 없어. 교황들이 거했던 장소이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뭐 두모라고도 하는데, 우리 이 이탈리아 가보면 두모라는 것도 있나요? 그 뭐, 저게 피렌체 가서도 두모인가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것은 두모도 실제로는 대성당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 둥근 것이라는, 둥근 이게 천장이 있는 의미다. 그래서 가, cathedral과 어, 같은 의미로서 대성당.
그러니까 도시마다 큰 성당이 있는 것, 주교가 있는 성당. 그래서 cathedral이라고 안 하면은 두모라고 불러서, 이거 두모는 이제 그 이탈리아에서 나온 거니까 이제 그렇게 불러서 요즘은 두모라는 말로도 많이 쓰죠. 아무튼 이 바실리카라는 말이 나오니까 엄청나게 큰 교회당을 아마 짓지 않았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수도원 건물을 지어 수도회 확장에 관심을 갖는다. 뭐 자연스러운 거죠. 수도의 목적을 발전시킨다. 복음을 이렇게 해야 복음이 선포된다고 말하는 거죠. 자신들의 규율을 교황의 해석에 따라 준수하곤 했다. 이에 반다, 반대하여 은자의 삶을 따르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생기겠죠. 그걸 엄수파라 그러고, 그 다음에 수구파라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고 엘리아스처럼 살기를 원하는 수구파가 있죠. 마치 그, 그 이슬람들을 보게 되어지면 지금 페르시아는 시아파라 그러고, 시아파죠. 그리고 그 다음에 시아파가 아니고 지금 사우디아라비아로 할 때 수니파가 있죠. 수니파는 실제로는 이 이제 뭐 우리가 아다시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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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둘이 나누어지는 것을 우리가 중세 초기에 잠깐 제가 언급을 했는데, 예, 이제 그 칼리프의 문제잖아요. 지도자의 문제 때문에 전통성을 유지하고 하니까 시아파, 그리고 그렇지 않고 능력을 따라서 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시족, 시족으로 하겠다라는 것이 있고, 그래서 이제 시아파와 수구파가, 요거는 이란 중심이, 지금 이란 중심이고, 이거는 사우디 아프리카, 사우디 아라비아의 그것처럼 엄수파와 수구파, 엄수파는 그대로 하자라는 거고, 수구파는 아니다, 조금 더 능동적으로 바꾸자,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 나누어졌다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렉산더와 같은 사람들이 이제 엘리바스를 파직시켜 가지고 새로운 또 어, 그것을 만들어내는 뭐 하여튼 분파가 이제 있게 되어졌다라는 말을 제가 하고 싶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세월이 좀 지나서 이 지오아키노라고 하는 이 또 운동이 일어납니다. 이제 상당히 세월이 많이 지났죠. 천이백이십육 년에 프란체스코가 세상을 떠나고 난 다음이니까 한 삼십 년 지났을 때입니다. 요아킴이라고 하는 사람, 요 바로 이, 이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시토 수도회 출신으로서 이제 프란체스코에 가입을 합니다. 이 사람이 여러 묵시적 작품을 이제 써서 이 사람들, 이 사람을 따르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이제 무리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게 성령의 시대. 그러니까 이들을 가리켜서 영성파라고 그럽니다. 좀 있으면 나올 겁니다. 그리고 보나벤추라라고 하는 사람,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프란체스코 수도의 대표적인 사람, 프란체스코의 파리 대학의 교수로 활동했던 사람. 아니, 이 사람이 뭐 수도사다 이런 것보다도 수도회 출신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이 우리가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어, 목사잖아요. 목사면서 교수 생활을 했거든요. 그러면 저는 목회는 하지 않았어요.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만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교수직에서 떠났기 때문에 지금은 목회만 하겠죠. 그러면 이 사람을 보세요. 보나벤처라든가 토마스 아퀴나스 같은 사람들은 교수였어요. 그러면은 실제로 이렇게 미사를 집례하고 교회를 맡았을까요? 안 맡죠. 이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그러나 그 출신은 뭐예요? 출신은 수도회 출신인 거예요. 마치 제가 총신을 나온 것처럼, 총회신학대학원을 나온 것처럼 내 출신은 총신이에요. 장로교 출신이에요. 이제 그런 계통이죠. 그 하지만 이거와는 다르게 우리가 봐야만 합니다. 청교도는 전혀 성격이 다릅니다. 그리고 개혁, 개혁 신앙을 하는 사람들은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가 종교개혁사를 공부하면서 이 점을 놓치면 안 됩니다. 청교도라든가 개혁신앙을 하는 사람들은 교수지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좀 너무하다. 적어도 구십칠, 팔 퍼센트는 목회자입니다. 평소에 목회를 하면서 학교 와서 강의합니다. 저는 이 점을 정말 제가 처음에는 몰랐습니다. 그러나 가면 갈수록 뭔가가 이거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중간에 제가 교수를 그만둬버린 겁니다. 내가 교수처럼 행동하니까. 나는 목사였는데 왜 내가 교수로만 있어야 되나? 이 갈등을 여러분 아마 당해본 사람들은 압니다. 너무 괴롭습니다. 그리고 목회하면서 교수직을 한다. 이 너무 힘들어요. 근데 선배들은 어떻게 했지 이걸? 아, 정말 힘듭니다. 이게 두가, 두 개를 한다는 게 몰라. 그때는 새벽기도 없었나? 아, 새벽기도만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새벽기도만 없어도.
잠을 깊게 못 자겠어요. <laughs> 아마 이분들 새벽기도 없었으니까. 예, 그런 거 제 혼자 한, 그냥, 그냥 하는 소리고. 로만 카톨릭과 개혁신앙이 다른 한 면은 이들은 목회자로서 선생이었다. 근데 현실은 지금 한국 교회는 현실적이지 않다. 그래서 정말 청교도 정신을 가지고 목회하는 그 외국의 학교들을 가보면은 이분들이 목회를 하는 사람들의 상당수예요. 그래서 제가 충격, 그때 당시에 충격을 받았어요. 실제로. 참, 참 부끄럽다. 개인적으로 부끄럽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프란체스코의 대표자 보나벤추라는 교수로 있었다는 말이 뭐, 뭐 수도원에 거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들에게서 배워서 그 출신으로 그냥 교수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청빈한 삶을 사는 것, 그리고 탁발수도회를 변호했고, 그리고 리옹의 종교회의 열리는 동안에 죽었다. 스콜라주의에 이끌었던 위대한 인물이다. 지난번에 제가 십자가의 요한, 에, 그 제가 설명을 하면서 영성신학의, 영성신학에서 반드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예, 지오니 델라 크루조라는 사람이고 십자가 요한이고 그 위에는 바로 보나벤추라가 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영성신학에서 반, 빼놓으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보나벤추라이라면 또 하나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이 그 보나벤추라와 동시대 인물, 앞서도 말씀드렸는데 토마스 아퀴나스를 잊어서는 안 돼요. 이 토마스 아퀴나스와 보나벤추라는 늘 논쟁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서로 같은 시대에 같은 대학에서 또 수고도 하면서 서로가 경쟁이기도 하고 서로가 논쟁을 하는 그 두 학자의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나벤추라 이후에 프란체스코 수도회는 대학교와 관련을 지으면서 lecture라고 하는 이름이 이제 세상에 등장합니다. 보통 우리가 lecture 이렇게 하면은 이제 보통 시간 강사, 뭐 전임 강사 이렇게 되어지겠죠. 그 바로 요 이름입니다. 천이백십구 년에 파리대학교에서 자신들의 대학을 설립한 이래 천이백이십사 년 형제회가 영국에 도착하였고 이십구 년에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자신들의 대학을 설립했다. 이렇게 가만히 보시면은 어, 이분이 천이백이십육 년에 죽잖아요. 여기 이분이라는 것은 프란체스코를 말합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프란체스코가 있을 때 영국까지 벌써 이 수도회가 갔고, 천이백이십구 년에 옥스퍼드 대학교를 프란체스코 대학교가, 아, 대학이 생겨나요. 이만큼 이 사람들이 그 출신의 사람들이 공부를 해서 학, 학교를 만든 거죠. 이제 그런 거기에서 우리가 아는 존 스코투스도 나오게 되어진다. 이거 보시면은 수도에 가입한 후에 옥스퍼드에서 공부하여 지금 서강대학을 가면 신부님들이잖아요. 신부님들이 교수거든요. 마치 제가 가르쳤던 총신대학교 신학교에 있는 사람들은 신학과는 목사로서 교수잖아요. 이제 그와 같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 프란체스코 수도의 출신으로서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공부해서 또 파리 대학에서 공부해가지고 캠브리지 대학교 교수로 있었던 사람이 누구냐? 존 던스 스코투스다. 그래서 목사님이 공부를 한 거나 신부가 신부 출신으로 공부를 해서 대학교 교수가 되는 거나 이런 개념으로 어, 가지면은 보나벤추라를 이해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러니 얼마나 대단한 학자일까? 우리가 감이 좀 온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앞에서 보나벤추라가 천이백칠십사 년 리옹의 종교회의에 참석하여 회의를 진행하는 가운데 주님을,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했는데 그 종교회의에서 로마 교황 그레고리오 칠 세는 모든 탁발 수도사들에게 공동으로 재산을 소유하라고 명한다. 이것 때문에 영성파, 앞서 그 지오아키노, 요아킴이라는, 그 영어로는 요아킴 이렇게 됩니다. 요아킴이라고 하는 사람이 영성파를 만들어냅니다. 마치 우리나라가 뭐, 뭐, 정신이 잘못되면 혁명들이 나고 운동들이 일어나잖아요. 뭐 동학혁명이라든가 정동엽이가 선조시대 때, 예, 이렇게 그 외란이 있을 때 이렇게 그 쿠데타를 일으키고 이괄도 쿠데타를 일으키고 이런 것처럼 본래의 정신에서 벗어나면은 지방의 그 지지, 그 지지를 가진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키는 것처럼 이 영성파도 공동으로 재산, 우리는 공, 재산 소유하지 않는 건데 이제 여기서 본래로 돌아가겠다 이런 마음으로 영성파, 그러니까 수구파도 있고 그리고 어, 그 엄수파도 있고 그다음에 영성파가 또 만들어지면서 이들이 나중에 이단으로 정죄를 받게 되어지기도 합니다. 천이백칠십구 년에 니콜라 삼 세는 교서를 내려 수도사들은 소유물을 가질 수 없다고 또다시 말했다. 또 마르티노 사 세는 또 재산을 관리함에 있어서 수도회장에 의해서 일반 신자가 관리하도록 했다. 이건 다 돈 문제예요, 돈 문제. 이 돈 문제에서 벗어날 수 없는가 몰라요.
영성파에게 로마 교황 첼, 첼레스티노 오 세는 제한된 은자 지역에 살 것을 명했다. 자꾸 돌아다니니까 프란체스코 규율을 준수할 것을 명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이름을 켈레스틴, 가난한 자, 은자, 가난한 은자라는 이름으로 바꾸고 교황의 말에 순종하지 않았다. 이제 계속해서 이탈하기 시작한다는 것을 봅니다. 천삼백십일 년 비엔나 정교회를 개최하여 클레멘트 오 세, 클레멘트 오 세는 탁발수도회와 영성파 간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하여 교서를 내렸다. 클레멘트 오 세는 여러분 아다시피 아비뇽, 아비뇽 유수 때 아비뇽으로 간 첫 로마 교황이죠. 왜냐하면 수도회가 큰 수도원을 소유하고 학문을 하고 교황의 특권을 원하는 것에 반해 영성파는 처음 정신으로 청빈의 삶은 되도록 하고자 하니 이것에 대해서 이제 결국은 교황의 주도권 아래 들어가게끔 되어진다. 클레멘트 오 세의 교서에 응하지 않은 영성파는 이단으로 정죄를 받게 된다. 일부는 시칠리아로 도망을 했지만 출교를 받는다. 로마 교황 지바니 이십이 세는, 지바니 이십이 세가 진짜 문제가 많은 사람이죠. 영성파에게 이단으로 정죄하여 화형을 시켰다. 이 또 뭐죠 이게? 불과 지금 천이백이십육 년에 프란체스코가 죽고 난 다음에 천삼백삼십사 년이니까 근 백 년이 지났을 때는 이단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계속해서 제가 말하지만 어느 한 단체가 교회를 제외, 뭐 교회도 포함시켜서 타락을 안 하려면, 아니, 타락을 안 하려면 아니라 타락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프란체스코 그 시대만 우리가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엘리, 엘리아스가 지도자가 됐다고 했는데 벌써 그렇게 되면 벌써 이렇게 파가 갈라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안 되려면은 그것에 대한 그 자제력이나 그 제한된 힘은 어디서 나오느냐 해서 제가 앞서 신앙고백서를 말했던 겁니다. 이거 잊어버리면 어느 교회든지 간에 어느 단체든지 간에 신앙고백서와 같은 기준서가 없으면 타락하게 되죠. 그것에 따르지 않으면은 그 정신은 사라지고 맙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근데 그대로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안 하는 겁니다. 안 하는 것도 있고 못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방임을 하기 때문에 방종하는 거고, 방종하니까 방임하는, 아, 방, 방임, 방임에서 방종하고, 방종에서 방황하고, 방황에서 방탕하는 겁니다. 교회가 신앙고백서로 돌아가면 됩니다. 그나마, 그나마 돌아가면 됩니다. 한국교회가 제대로 돌아가려면 신앙고백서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거 안 돌아가면 한국교회는 여전히 부패하고 타락하고 이단들은 덕실덕실 거릴 거예요. 이건 역사가 한 사람으로서 그냥 하는 말입니다. 저는 그 가운데서 몸부림칩니다. 천삼백이십삼 년 지바니 이십이 세. 이게 아주 문제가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왜 문제가 있느냐면은, 어, 나중에 우리가 나오겠지만 그 서방교회의 분열이 있거든요. 서방교회의 분열이, 예, 그 동서교회의 분열은, 동서교회의 분열은 천오십사 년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비뇽 유수 천삼백구 년 이후부터 아비뇽 유수가 있는데, 아비뇽 유수 때부터 이제, 어, 서방교회의 분열이 있잖아요. 이걸 갖다가 영어에서는 Western Schism이라고 그래요. 어, Western Schism이 되면, 근데 그 장본인이 누구냐? 그 클레멘트 오 세가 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화합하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 그, 그 만들어진 이름 가운데 꼭두각시처럼 내세워진 사람 가운데 한 명이 이 그 지바니가 등장을 해요. 아주 좀 문제가 많은 친구예요. 이런 조, 이것을 따르지 않는 자를 이단으로 정, 어, 교서를 내렸다. 이런 조치로 인해 스콜라주의를 뿌리채 뽑아버렸던 영국의 스콜라주의자 오캄의 윌리엄도 검거되었다. 천삼백이십팔 년 신성로마 제국 황제 바이에른의 루이는 지바니 이세를 이단자라고 적그리스도라고 칭하면서 적대 교황으로 프란체스코 수도사인 바로 피에트로 다코르바로를 임명하기도 했다. 그는 교황명을 니콜라 오 세로 바꾸었다. 아무튼 지금까지 여러분 보다시피 아마 그 프란체스코 수도회의 민낯을 제가 지금 다 말했습니다. 그들은 도대체 무엇을 규칙으로 삼았을까? 제가 신앙고백서를 많이 강조했는데 그럼 무엇을 규칙으로 삼았을까? 어, 프란체스코를 수도회 이상으로 바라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창설한 자가 여기에 창설한 자가 세상을 떠나자 본래 정신은 벗어나서 분파 사라지고 변혁이 일어나고 맙니다. 프란체스코의 규칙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한번 봅니다. 세 가지 규칙을 갖고 있었다.
이노첸초 삼 세에게 이제 그 받은 규칙인데요. 한번 봅니다. 우리가 말하는 신앙 고백서하고 무슨 관련이 있는가? 첫 번째, 에, 프란체스코가 어떤 종교적 규칙을 기록하려고 시도하지는 않았다고 믿어집니다. 규칙을 가지고 어떤 수도원적 규정을 모델로 삼지도 않았고, 오히려 복음 자체인 그리스도와 그분의 사도들의 삶을 단순히 알리라 라고 하는 지침을 첫 번째 규칙으로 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삼천 명이 넘는 탁발수도의 형제들이 총회를 하기 위해 모여서 수도사들의 삶을 규정하여 규칙을 통과시켰다. 예. 이제 수도사들이 어떻게 살 것인가, 삶에 대하여. 근데 문제는 뭐죠? 여기에 뭘 빠진 거예요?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전제가 안 되고 삶은 시대에 따라 바뀝니다, 이게. 그러니까 고백이 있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삶이 나와야지. 고백이 없는데 무슨 삶을 강조합니까? 그러니까 정체성이 없다는 말이에요. 정체성이 없는데 복음을 전파하면 된다. 이거는 정체성하고 이거는 다 똑같은 삶이잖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대, 그 조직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조직. 그 조직이 뭐냐? 바로 어, 그리스도에 대한 로마 교황의 교서를 준수하기로 한다. 로마 카톨릭의 교황의 이것을 우리 흔히 규칙이라고 한다. <laughs> 참, 참 규칙도 참 희한한 규칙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봅니다. 이 세 가지 규칙을 가졌다는 사실은 벌써 이렇게 나누어질 가능성을 그들이 전제하고 있는 것이다. 에, 당시 로마 카톨릭이 지상권을 장악했는지는 몰라도 영권은 땅바닥으로 떨어졌다. 교회의 세속화는 계속되었다. 희망이었던 탁발수도회는 일반인들의 그 기대였고 어두움 속의 희망이었지만 대형화되면서 사람들의 만족을 시킬 수 없었고 세속화되지 않는 교회로 신자들은 수평 이동을 하여 한국교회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을 것이다. 확장. 정말 저는 도전하고 싶은 게 대형교회 버스 돌리지 마라.
좀 정신 좀 차려라. 교회 버스, 심방당리 위하여 버스가 필요하거나 이동하기 위해서 버스가 있다면 그거는 좋지만, 멀리 있는 사람들 데리고 오려고 운송수단으로 교회 버스를 만들었다면 이미 당신은 이미 타락한 거야. 왜 다른 지역에 있는 성도를 데리고 옵니까? 그 지역에 있는 성도들을 모아도 되지. 왜 그 남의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오려고 그럽니까? 이게 타락한 사람, 타락한 교회들과 타락한 단체들이 하는 시도입니다. 확장, 확산, 확대 해서 온누리가 되게 해야겠고, 그리고 세계로 교회가 돼야 되고, 이런 이름을 어떻게 거창하게 만들어 놓고 다 지 안에 다 들어오게 만들려고 하는 이 욕심이 가득한 즉 죄를 낳고, 그거 못, 꺼, 못 꺼지죠. 그리고 겉으로는 우리는 뭐 재정은 선명하다 하고 주변에다가 주부 뒤에다가 헌금절. 그러니까 사람들 하여금 진리를 바라보는 눈을 세속적인 그, 그 평전에 눈을 멀게 만들어 가지고 진리를 숨기고 세상의 원리로 교회의 청렴서를 갖다 내는 이런 가짜배기들 한국교회 아마 수두룩할 겁니다. 우리는 교회당을 안 지어. 하, 교회당 짓는가고 안 짓는가고 뭔 상관이 있어요. 교회당 지으면 사람들이 더 이상 못, 오, 못 오지. 교회당을 안 짓는다는 것이 뭘 그리 큰 대수입니까? 조그마하게 지으면 되지. 한 백 명 정도 들어오는 교회당으로 짓던가 삼백 명으로. 그렇게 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청렴성을 가장을 해서 수천 명을 모아야 되는가? 거짓말쟁이들, 사기꾼들. 응? 우리는 학교를 빌린다. 우리는 뭐, 뭐, 백 주년 기념관을 빌린다. 우리는 교회당이 없어. 청렴의 껍데기는 하얗고 속에 더러운 것은 너뿐인가 하노라. 어떻게 그런 거짓말들을 해요? 교회당 자체는 문제가 없어요. 교회당을 짓고 이 부, 삼 부도 드려서도 안 되죠. 일부러 딱 드리고 끝내야죠. 더 이상 되는 사람들은 못 오게 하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교회가 어디 있어요? 확대, 확산, 확장하려고 하는데 정신이 팔려 있지. 교회당 짓는 게 잘못입니까? 그건 잘못이 아니죠. 지어놓고 한계를 정하는 것은 괜찮은 거죠.
정말 한국교회 수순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뭐 이 시간에 뭐 교회 역사를 공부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오는 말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런 순전하게 출발을 했던 이 프란체스코 수도회가 타락하고 이단이 되고 나중에는 종교재판자가 됩니다. 이단을 죽이는 파로 바뀌어집니다. 이런 안타까운 백 년의 역사를 통해서 한국교회를 보며 답을 찾아야 된다. 우리 자신도. 그래서 안타까워서 여러분에게 하는 말이지 무슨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까? 아무쪼록 다음 시간에는 도미니코 수도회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